중세 유럽의 한 성에서 성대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신부는 아름다웠고 귀족들은 축배를 들며 새로운 가문의 결합을 축하했죠. 그러나 다음 날 아침 신부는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방에는 흔적만 남아 있었고 고요한 정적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녀가 도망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녀가 어디론가 끌려갔다고 했죠. 기록에는 단 한 줄이 남아 있었죠. 결혼 후 신부 실종. 과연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결혼식은 화려하게 치러졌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두 가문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부는 웃지 않았습니다. 이 결혼이 사랑이 아닌 정략적인 계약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신랑은 나이가 많은 귀족이었습니다. 그녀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는 소유욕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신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신랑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밤은 신랑이 아닌 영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녀의 속삭임에 신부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하녀를 바라보았죠. 이 결혼에는 숨겨진 규칙이 있었습니다. 신부가 첫날 밤을 맞이하기 전에 그 지역의 영주가 그녀를 먼저 차지하는 관습이었죠. 신부는 당황한 채 하녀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제발 방법이 없나요?
하지만 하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운명은 이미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날 밤 이후 신부는 사라졌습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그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인들 사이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그녀가 도망쳤다고?
아니야. 누군가 말을 타고 성을 떠나는 걸 봤다더라.
실제로 일부 역사학자들은 초야권이 존재했다고 주장합니다. 초야권을 거부한 신부들은 강제로 수도원에 보내지거나 더 이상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한편 결혼식을 앞둔 일부 귀족 딸들은 강제적인 정략 결혼을 피하기 위해 스스로 수도원으로 도망쳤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신부들이 사라진 이유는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연회가 한창이던 밤, 갑자기 신랑이 쓰러졌습니다. 그의 술잔에 독을 탔던 것입니다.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신랑이 죽고 신부의 아버지가 성을 떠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미리 계획된 일이었을까요?